안녕하세요. 서울 마장동 다산전기학원 권오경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실기 사 회 실기시험 접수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큐넷 사이트에서 사전 입력이 가능하오니 본 실기시험 접수 전에 사전 입력을 해 놓으셔야지 시월 이십 월요일에 실기시험 접수가 시작되는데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말 시간 이용해서 사전 입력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큐넷 사이트 공지사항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시험 접수 안내. 실기시험 접수는요, 시월 이십 열 시부터 아홉 시가 아니고 열 시부터라는 거. 실제 실기시험 접수가 열 시에 딱 시작을 하면 보통 열 시 한 십 분 정도 되면은요, 전국이 다 마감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 시간 전에 로그인 하신 다음에 열 시에 꼭 접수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원서 접수는 시월 이십일 열 시부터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십팔 시까지라는 거. 어, 응시 수요가 높은 지역, 뭐 예를 들면 서울 경기권이겠죠. 높은 지역은 시험일, 시험장은 조기 마감될 수 있대요. 그래서 희망 지역 일정 접수가 어려울 수 있으므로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울 뭐 성동구에 살고 있는데 성동구 시험장이 마감돼서 집 근처에서 볼 수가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미리 접수해 주세요. 시험장 마감 접수 기간 중 시험장이 추가로 개설된대. 이게 언제 되냐? 어, 시험장 접수 기간 중에 이 기간 있죠? 이 기간 중에 오전 열 시에 한 번, 오후 두 시에 한 번, 이렇게 하루에 두 타임 시험 장소가 열리는데 가장 많이 열리는 시간이 시월 이십일 열 시에 가장 많이 열리고요. 그 다음 이제 오후 두 시, 그 다음 이십일일 열 시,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이십이일 열 시, 이십이일 오후 두 시 이렇게 열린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중요한 것만 또 말씀드릴게요. 예, 기능사 실기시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부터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전기 기능사가 아니고요. 전체 기능사 일정이 이렇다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보통 전기 기능사는 이 날짜에서 보통 일주일에서 한 팔 일 정도 뒤에서 시험이 진행되기 때문에 보통 전기 기능사는 요 전체 날짜 중에서 보통 일주일 칠 일에서 한 팔 일 정도 뒤에 시험이 시작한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밑에 보니까 시험 미시행 일자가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하고 삼십일하고 십이월 육일이 없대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예상 예측인데요. 이날은 당연히 없-, 없고요. 십일월 삼십일요일이 시험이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전기기능사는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날, 왠지 토요일이 시험 첫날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일이 시험이 없고요. 그 다음에 평일 월, 화, 수, 목, 금 오 일 동안 시험이 있어요. 시험이 있고 십이월 육일이 없기 때문에 아마 십이월 칠일 일요일은 시험이 있을 거예요. 시험이 있고 전기기능사는 요즘에 응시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일주일 시험 보고 응시 인원이 많다 그러면 평일 뭐 월요일 또는 화요일 이렇게 추가로 이틀 정도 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날짜에는 시험이 없다라는 거 요 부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이제 접수하신 분들은 환불할 일이 거의 없는데 요 기간에 환불하시게 되면은 백 퍼센트 환불이고요. 그 다음 요 기간 지난 다음에는 오십 퍼센트 환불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서울에 살고 있는데 서울에 접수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도 이제 시-, 실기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여기 작업형 장소 일정 변경 기간이 따로 있습니다. 십일월 오일 오전 열 시부터 십일월 십이일까지 장소 변경을 한번 할 수 있는데 그 장소 변경은 일 회 가능해요. 딱 한 번만. 근데 이것도 무조건 변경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실기시험 원서 접수가 끝나죠. 그래서 그 기간이 지난 다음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취소하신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 자리가 나오게 되면은 이때 십일월 오일 오전 열 시에 한번 딱 올라와요. 그때 만약에 내가 좋은 자리를 딱 잡게 되면은 기존에 접수된 게 없어지고요. 새로 한번 딱 클릭한 거 있죠? 그 새로 예약한 그 장소가 이제 제 시험 장소가 되는 거고, 그거는 여러 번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 딱 일 회만 가능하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이 빈자리 접수는요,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 목요일까지 실기시험 접수인데 그때 깜빡하고 못 하신 분들이 이때 하시는 거예요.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칠일 요 사이에 원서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게, 어, 시험 날짜 있죠? 시험 날짜는 보통 학원에서 연습하거나 뭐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은 뒤로 가는 것보다는 앞쪽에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왜냐면은 보통 어차피 연습하시게 되면은, 어, 합격하신 상태가 보통 되기 때문에 뒤로 가면은 공개 문제가 이제 계속 공개되기 때문에, 어, 시험 출제되는 문제가 몇 개 제외되겠죠. 제외되는데 그 마지막까지 기다리는 게 힘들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보통 시험 시작하고 뭐 한 이, 삼 일째 시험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런데 그때는 인기가 다 많기 때문에 접수하기 쉽지 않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뒤로 가는 것보다는 앞으로 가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제 안내해 드릴 게, 지금 네이버에서 어, 전기기능사 실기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권원장의 전기기능사 카페가 나오는데, 이 카페는 제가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전기기능사 관련해서 좀 궁금, 궁금하신 부분이나 뭐 질문사항 있으면은 요 카페에 남겨주세요. 카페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저희가 설명드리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안내드릴 게 있는데, 전책을 보기 보시면은, 예, 저희 이주경 부원장님이 정리를 잘 해놓은, 예, 잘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건 지금 현재 큐넷 사이트에서, 어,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전기기능사 사 회 실기 사전 입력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을 꼭 사전 입력을 해 주시고요. 예, 제가 설명드릴 게, 사전 입력이 완료되면은 지금처럼 접수 진행 중 미완료라고 떠요. 요 멘트가 떠 있다. 그러면은 접수를 잘 하신 거예요. 사전 입력을 잘 하신 거고, 지금 보시면 요 위치에 원서 접수 취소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 시가 딱 되면은 아마 이쯤 요 위치에 결제하기 버튼이 새로 생성이 됩니다. 그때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면 실제 시험 날짜, 시험 장소, 결제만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 게 서울 경기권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여기 시험 장소 서울은요, 뭐 구로구, 동대문구 쭉 있어요. 성동구, 뭐 중구, 강동구 있는데 여기 시험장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처음 기능사 실기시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시험 장소가 어딘지 잘 모르시는데, 여기 뭐 강남구, 은평구 저거 잘 보신 다음에 해당되는 학교에 실기시험 원서 접수를 하시면 좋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린 건 다 좋아요. 모든 학교가 훌륭하고 선생님도 좋은데, 어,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건 저희 수강생들 말씀만 해주시는 거예요. 동대문구 휘경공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성북, 성북구 도시과학기술고등학교 여기도 괜찮고, 한양공고도 괜찮습니다. 예, 수도공고, 예, 명문 수도공고도 되게 좋고요. 중랑 직업전문학교도 그냥 좋다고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동작구의 서울공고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안성, 뭐 오산, 성남 쭉 있는데, 여기도 이제 보신 다음에 어, 내가 해당되는 지역에 어떤 학교가 있는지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지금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보시면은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검색창에요. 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휘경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수강생분들이 합격 후기가 있는데 후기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또 눌러보시면 내가 접수한 학교 이런 사진들이 있어요. 아, 학교가 이렇게 되어 있고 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구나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카페에 들어오셔서 요 후기, 어, 제가 접수한 학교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조금 더 도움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카페에 들어오셔서 검색도 해주시고 공부하시다가 궁금하신 거, 뭐 예를 들면 핀번호 잘 모르겠다, 또는 제어반 작업을 했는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좀 확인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요 카페에 글 남겨주시면은 바로 확인해드리고, 요 카페는 모든 자료는요 다 이용할 수 있어요. 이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수강생 전용 자료라고 있어요. 저희 서울 다산전기학원, 마장동에 있는 서울 다산전기학원하고 세종자동화교육센터 수강생들만 어, 작업 사진, 이게 개인 얼굴이 나오기 때문에 그건 외부에 노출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어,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저희 수-, 수강생 전용 게시판이 따로 있는데, 그거 외에는 뭐 이렇게 일 주차 미션, 이 주차 미션 다 볼 수 있어요. 어떤 거를 봐야 되고 공부해야 되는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일 주, 이 주, 삼 주 미션 보면서 준비하셔도 어, 좋기 때문에 요 카페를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제가 전기기능사 실기 접수하는 방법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렸는데, 월요일 날 실기시험 접수 잘 하시고요. 혹시나 월요일 오전 열 시에 접수 못 하셨더라도 오후 두 시, 그 다음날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그 다다음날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에 추가로 열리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기는 힘드시겠지만 그날 접수하셔가지고 실기시험 접수가 어떻게 보면 합격의 반을 결정하기 때문에 요 실기시험 접수하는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숙지하신 다음에 실기시험 접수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다산전기학원 멋쟁이 권오경 원장은 수강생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